부산 일경주입니다. 자, 오 번 월드고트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번에 석세스 파워 역시 상위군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꾹 잡고 잘 따라가면서 자, 끝걸음에서 아주 대등한 탄력과 경쾌한 발놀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상위군을 잘 따라가면서 탄력 스피드가 아주 잘 나와주고 있죠. 자, 데뷔전 바로 어, 선두권 공략을 노릴 수 있는 찬스입니다. 그래서 일단 부산 일경주는 신마인요 오 번 월드고트 무조건 노리셔야 되는데요. 부산 이경주입니다. 일 번 아이엠에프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번에 퍼펙트 한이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흔들림 없는 자세 상당히 좋고요. 아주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요거 한번 데뷔전 강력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찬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일 번 아이엠에프 어, 조, 조심해야 되는 요주의 시네마가 되겠고요. 두 번째 폭탄마는 오 번 월드 블루핀 캣입니다. 강철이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말인데 자, 얼마나 붙어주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지난번에 출발과 동시에 뒤로 빠지면서 사건에 들 때까지 최후미에서 따라갔는데 아, 막판에 끌려 올라왔던 탄력이 예사롭지 않았단 말입니다. 오 번 월드 블루핀 캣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활기찬 고개짓으로 힘이 넘쳐나는 모습이고요. 아주 가볍게 끌고 나가면서 상당히 경쾌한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주 발바꿈도 경쾌하고요. 큰 주폭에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거 오 번 월드 블루핀 캣입니다. 오늘 스타트 이후에 딱 선입권에만 서준다면 충분히 이변이 가능한 오 번 월드 블루핀 캣 반드시 조심해야 되겠죠. 일 번 아이엠에프, 오 번 월드 블루핀 캣 두 마리 폭탄마 엮어야 되고요. 이어지는 부산 삼경주입니다. 오 번 다이아메이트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고개가 내려가면서 상당히 좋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힘이 좋아서 끌고 나가면서 아주 가볍고 경쾌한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죠. 상당히 좋은 컨디션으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다시 입상권을 노릴 겁니다. 왜냐, 편성 자체가 워낙 약하고. 이어지는 부산 사경주입니다. 자, 육 번 닥터카렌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전히 활기찬 고개짓으로 아주 힘이 넘쳐나는 모습입니다. 자, 가볍게 끌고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현란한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흔들림 없는 자세 상당히 좋고요. 큰 주폭으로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요거 한번 연투를 노려볼 수 있는 저는 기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육 번 닥터카렌. 자, 물론 김혜선 기수가 최근에 너무 많이 먹었다는 느낌도 있습니다만 요거는 일 조 말이라서 또 한번 들이댈 것 같아요. 육 번 닥터카렌 놓고 후차권 찾기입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자, 삼 번 퓨어마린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육 경주에서 조교가 가장 잘 돼 있는 말이죠. 삼 번 퓨어마린. 자, 이십이 조의 스카이샷과 역시 병합을 붙였는데요. 자, 상위군을 내측에서 꾹 잡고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상당히 여유 있는 탄력과 스피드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상위군을 압도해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요거 삼 번 퓨어마린 조금만 서둘러 준다면 충분히 직선에서 올라올 수 있는 한 발을 이미 보여줬단 말이죠. 마음만 먹으면은 깜짝 기습까지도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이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육 경주 저는 과감하게, 자, 인기마들 과감하게 돌리고 삼 번 퓨어마린을 준메인의 중심에 놓고 때리는데요. 이어지는 부산 칠 경주입니다. 구 번 글로벌 하이를 노려야 되는데 이 녀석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일루전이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끝걸음이 워낙 좋으니까 마신차를 벌려나가면서 상당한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에 앞서 나가는 큰 주폭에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어서 어, 또 한 번 휴양 이후에 강공을 노릴 가능성은 높아요. 자, 구 번 글로벌 하이입니다. 요거는 체크해 두시면 되는데, 이상으로 팔월 십오일 자, 금요일에 준비한 핵심마 삼 도 마무리 짓고요. 저는 남은 시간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당일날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